모델솔류션 다시 한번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특히 성장성이 부각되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는 모습입니다. 대기업의 자회사로 로보티즈와 레인보우의 엄청난 상승의 길을 걸을 수 있다 기대감까지 높여가고 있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 오늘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모델솔류션이 시장에 관심을 받기 시작한 건 2025년도 로봇월드에서 휴머노이드 핵심 관절을 공개하면서부터입니다. 이 화면이 관절용 스마트 액추에이터의 모습이고요. 이런 내용은 한국타이어그룹과 관련 지을 수 있는데요. 모델솔류션은 한국타이어의 자회사로서 로봇산업 진출에 본격적인 시도를 의미한다. 즉 막강한 자본력을 모델솔루션을 통해서 로봇산업 확장에 집중하는 모습이 단순한 테마로 상승한 타 로보티즈와 다르게 상당한 시장에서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이야기할 수 있고, 기반의 초경량 스마트 액추에이터에서 알아보면은 이 액추에이터는 AI 판단과 명령, 물리적 구현을 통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관절과 근육의 역할을 수행하는 핵심 구동 장치입니다. 또한 모터, 감속기, 드라이브 등의 핵심 부품과 센서, 통신을 하나의 모듈에 통합한 올인원 구동 솔루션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특히 업계 최초의 수준의 출력 밀도를 자랑하면서 제조 현장의 정밀 작업부터 서비스 로봇의 섬세한 동작까지 폭넓은 적용 가능성을 인정받는 제품이 관절용 스마트 액추에이터고요. 특히 이러한 AFPM 기반의 차세대 기술은 고출력, 고효율, 경량화를 통해서 로봇과 전기차 같은 급성장하는 산업에 적합한 차세대 기술이다. 특히 미국 진출의 확대가 보장되어 있으면서 2026년도에 엄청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이 모델솔루션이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응용 분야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웨어러블 로봇, 재활 의료기기에 상당한 파괴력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델솔루션이 3분기에 적지 않은 영업이익을 통해서 전분기와 다른 모습 보였는데요. 공정의 내재화로 수익성이 개선되었고 R&D 역량 강화로 지속적인 투자, 그리고 K 휴머노이드 연합에 참여하면서 로봇 관련 부품 개발, 이번에 선보였던 관절용 스마트 액추에이터 부품을 개발하면서 시장의 중심에 서게 되는데요. 수치로 한번 확인해보면 모델솔류션 재무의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제목입니다. 매출액을 보면 2024년도에는 680억, 23년도에는 640억, 2022년도에는 670억 원으로 안정성 면에서는 인정받을 수 있지만 성장성 부분에서는 낙제점이었다. 그래서 주가가 항상 박스권 내에서만 움직였는데요. 이러한 모습의 모델솔루션이 3분기에 들어서 드디어 매출액이 200억을 돌파를 했습니다. 또한 영업이익도 33억 원에 이르렀고요. 당기순이익도 30억 원에 기록하면서 재무의 변화가 일기 시작했다. 영업이익률이 16%로 지난 분기 8%에서 2배가량 상승을 하면서 2026년도에 엄청난 매출 성장과 함께 기업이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모델솔루션은 안정성에서 관절용 액추에이터 개발 이후에 성장성이 주목받고 있는 모델솔루션, 오늘의 모습 한번 확인해보면 오늘 보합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계속해서 언급해드렸지만 1,500억짜리로 소형주다. 즉 대기업의 자회사로 있는 회사 중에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12월 초에 20% 이상 급등한 이후 3일 연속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종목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얘기해드렸죠. 한국타이어그룹이 63%의 보유지분 400만 주 넘게 보유하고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유동 물량은 36%에 불과하다. 즉 600만 주 중에서 230만 주만 시장에서 풀리고 있는 상황, 우리가 기술적 분석에서 다시 한번 다룰 텐데요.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 타이밍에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로봇 관련주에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한국 PIM, 재영솔루텍, 모델솔루션은 11월 달 초서부터 계속해서 언급해드렸고 세 종목 모두 엄청난 수익의 기회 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12월 달 들어서부터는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현대차 value chain 관련된 종목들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클로봇을 비롯해서 가장 핵심적인 종목이었죠. SP시스템, KNR시스템, 현도 오토에어 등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루카스 승부주방에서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요. 그 내용 잠시 한번 확인해보면 모델솔루션 12월 9일 날짜죠. 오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얘기 드렸냐면은 보시는 것처럼 모델솔루션 매수 가격 진입이라는 이야기 오전 9시 3분에 실시간으로 매수 사인 보내드렸습니다. 이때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3.6%에 거래되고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진입 이야기 드리면서 루카스가 계속해서 언급해드렸던 내용 중에 로봇은 약세할 때, 음봉일 때 매수해야 된다는 이야기 계속해서 언급해드렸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보면 8일날 모델솔루션 차트까지 소개시켜드리면서 상승률이 가장 적은 대기업 자회사다 계속 언급해드린 대로 단기 매수 영역의 의견을 드리고, 로봇주는 약세 파란색일 때 매수 잊지 마셔야 된다. 9시 24분에 월요일날 이야기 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루카스 승부주방 여러분들 제대로만 활용하신다면 지속적인 상승 그리고 엄청난 수익의 기회 계속해서 가져가실 수 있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이런 내용을 통해서 루카스가 계속 모델솔루션 집중한 이유는 단연 12월 4일에 나왔던 내용이죠. 모델솔루션 테슬라의 프로토타입에 대한 뉴스였습니다. 프로토타입이라는 건 컴퓨터 수치 제공 기술을 통해서 시제품을 만드는 것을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모델솔루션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하드웨어 프로토타입을 만들 수 있는 회사다. 1위 기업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특히 제품의 개발서부터 양산까지 제조 value chain 가치사슬의 핵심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특히 모델솔루션은 테슬라, 현대차, 삼성전자, 엔비디아 등 500개 이상의 글로벌 고객사를 보유하면서 한국과 실리콘밸리에 지사를 두고 있는 회사다. 이번에는 테슬라의 프로토타입에 대한 이야기 나왔지만은 엔비디아, 구글, 빅테크 기업들의 이러한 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이 공급 뉴스는 연말과 함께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량 생산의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집중하고 있는 2026년도에 더욱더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협업에 대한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언급해드리고 있는 내용이다. 12월 4일 날 이런 뉴스 나왔을 때의 주가 움직임 확인하셨지만은 뉴스 이후에 우리가 주가를 잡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다. 그래서 조정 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모델솔루션의 매수 타이밍 제대로 잡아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모델솔루션은 뭐라고 얘기했죠? 여러분들에게 로봇 관련된 품절주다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이번에 천일고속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됐습니까? 단 2주 만에 10배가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특히 품절주 같은 경우는 상승에 대한 방아쇠만 당기게 되면은 우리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급등을 하기 때문에 이 모델솔루션이 이러한 모습을 갖추고 있는 종목이다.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어요. 모델솔루션을 포함해서 분석을 완벽하게 마친 루카스와 영상 시청하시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아 그럼 루카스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빠르게 언급해보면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댓글에 고정 링크로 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루카스 정보방 구독 이벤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무료로 이용하고 싶으시면 내용 체크하시고 성함, 연락처 정확하게 기재해 주신 다음에 관심 종목, 보유 종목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까지 하시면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12월, 1월, 2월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 승부방 텔레그램으로 아침마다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 한번 확인해보면 루카스 승부주입니다. 시장의 주도주 여러분들에게 아침에 몇 시죠? 8시 46분에 9시 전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접근 용이하게 할 수 있게 주도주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가장 필요한 부분이죠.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 오늘 같은 경우는 어디입니까? 로봇에 대한 이야기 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승부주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린다. 어떻게 해드리냐 확인해보면은 모델솔루션은 지속적으로 이야기 드리지만 품절주에 가까운 회사다. 기업 중에서 가장 상승률이 높지 않은 편 21선 데드 설정하면서 어떻게 하라 했죠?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이야기 드렸고 한국 PII는 그동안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우리가 엄청난 수익을 얻어내었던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에게 보유하시는 분들만 만끽하시라는 이야기까지 해드리면서 승부주 오늘 보여드렸고 모델솔루션 보합권의 주가 10% 이상 상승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도 큰 수익 안겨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루카스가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에게 루카스 승부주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함께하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루카스가 만든 시초가 트레이딩 종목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검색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검색식만 딱 만들어서 저장해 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찾을 필요가 없다. 왜? 만들어 놓은 검색식이 작동을 하면서 여러분들 HTS 차트 자료에 이렇게 검색식의 검자가 뜨게 됩니다. 이렇게 뜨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그리고 루카스가 실시간으로 타이밍 잡아드리니까 매일매일 데이 트레이딩 종목으로 가능한 검색식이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니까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루카스 정보방을 활용하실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종목에 대한 분석이나 공부를 하실 필요가 없다. 여러분들의 본업에 대한 자기개발에 힘쓰시고 루카스의 100% 무료로 진행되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매수 사인 받으시고 시초가 데이 트레이딩 검색 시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의 기회 차곡차곡 쌓아가시면 됩니다. 루카스 채널 많이 들어오셔서 활성화해 주십사. 도움 드리는 거니까 자주 오지 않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꽉 잡으셔서 엄청난 수익률 게임에 낙오되지 마시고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모델솔루션의 기술적 분석 한번 확인해보면 앞에 이야기 드렸듯이 품절주에 가까운 종목이다. 230만 주만 유통되는 물량이 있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는 큰 세 가지 거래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9월 중순, 11월 초, 그리고 12월 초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거래량 확인해보면은 200만 주에서 400만 주, 그리고 다시 한번 200만 주 거래가 되면서 이러한 거래량들이 붙고 나서 주가가 조정을 보이고 다시 한번 급등의 패턴으로 나가는 모습, 그리고 다시 조정 이후에 급등하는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급해드렸던 대량의 거래량들이 매집의 흔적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루카스가 맨 처음에 얼마 얘기했죠? 여러분들에게 여기가 얼마입니까? 14,000원이 넘어서게 되면은 새로운 주가의 신세계로 나간다 이야기 드렸고, 그 밑에는 박스권이다 라고 여러 차례 언급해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로봇 관련주가 시장의 중심에 서는 상황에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기대감 높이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후에 투자 경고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서 조정을 받았고 다시 한번 주가가 연말 랠리를 꿈꾸면서 상승하는 모습, 이런 모습과 함께 조정이 되는 지금 부분에 와 있다. 추세는 상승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고 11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타이밍이라는 게 있습니다. 시간의 타이밍이 있을 수 있고 가격의 타이밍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타이밍의 전제는 주가가 우상향하는 추세를 형성한 다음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건데요. 특히 시간 타이밍보다 가격 타이밍에 우리가 중점을 두면서 여러분들에게 완벽한 타이밍 지속적으로 잡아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 정보방 제대로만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연말연시 그리고 내년 2026년도 초에 엄청난 수익의 기회 로봇에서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다 강조드려요. 3일 상승, 오늘 또 3일 조정이었는데 오늘 언급해드렸던 이유는 바로 11선에 있습니다. 11선에 접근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오늘 9시 몇 분이었죠? 9시 2분에서 4분 사이에 어떻게 됐다? 강력한 매수 사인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밑꼬리에서 보합권으로 끝나는 모습, 그래서 내일이 다시 한번 기대되는 모습이다. 거래량도 딱 조정의 거래량만큼 오늘 발생했다 이야기 드릴 수 있으니까 수요일서부터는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더 높일 수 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오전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으니까 루카스 정보방 제대로 활용하셔야 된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려요. 루카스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 너무나 간단하게 얘기해 드렸죠. 댓글에 고정으로 달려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도 들어오실 수 있다 이야기 드립니다. 또 하나 루카스가 모델 솔루션을 매력적으로 느끼는 것은 대기업의 자회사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로보티즈, LG그룹과 관련된 모습이었고 유일로보틱스도 SK와 관련된 종목이었다. 물론 대표적인 종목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은 삼성과 연결된 종목들이 이번 상승까지 해서 15배 이상 상승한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고, 로보티즈 또한 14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유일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8배 이상 상승하는 이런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 모델솔루션은 거기에 너무나도 모자른 모습이다. 그래서 이번에 안정성에서 성장성으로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는 모델솔루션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시가총액이 얼마다? 1,500억 원에 불과하다. 우리가 이야기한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2천억도 채 안 됐던 종목이 지금 2조 원이 넘어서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로봇의 시대 2026년도 핵심 키워드는 대량 생산이라고 이야기 드렸죠. 이 대량 생산의 키를 가지고 있는 모델솔루션이 시장의 주도주로 나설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니까 조정 시 매수해야 된다는 원칙만 지키시면 모델솔루션을 비롯한 로봇 관련주에서 엄청난 수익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모델솔루션의 투자 포인트 한번 정리해보면은 모델솔루션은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언급해드렸듯이 11선 지지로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다시 한번 상승의 포인트에 근접하는 모습입니다. 국내의 빅테크들과 협업에 대한 이슈가 부쩍 늘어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수주 그리고 매출의 증가가 눈에 띄게 나타나는 모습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기업 자회사 중에서 가장 상승률이 저조한 회사다 이야기 드릴 수 있으니까 현 시점에서 제대로 된 매수 타이밍과 엄청난 수익의 기회 얻고 싶으신 분들은 루카스 정보방 제대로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딱 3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연말연시를 앞두고 로봇주에서 엄청난 수익의 기회 발생한다 계속해서 강조드리니까 여러분들도 이 시장 상황에서 낙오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의 정보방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핵심적인 내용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시간 매수 사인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승부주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루카스가 시초가 트레이딩 검색 시 말씀드렸는데 자세한 내용 영상으로 올려놨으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이야기 전에 루카스 정보방 이야기 드릴 텐데요. 핵심적인 내용이죠. 하반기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진다. 첫 번째, 루카스는 여러분들에게 검색기 파일을 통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트레이딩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루카스의 개인 텔레그램이죠. 루카스 승부주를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 테마별 급등 종목, 특히 로봇 M&A 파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면서 하반기 수익률에서 낙오되지 않게 도와드리고 있다. 확인시켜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 영상 고정에 댓글로 달려져 있습니다. 링크 타고 딱 들어오셔서 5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루카스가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루카스 검색기 이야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루카스의 검색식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시가 트레이딩 종목 클릭을 하면 지금 ABL 바이오가 첫 번째 뜨게 되는데요. ABL 바이오 한번 확인해보면 이쪽 내용이죠. 94,800원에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다 다시 한번 94,800원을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96,300원 현재 상승을 한 보이면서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지금 딱 3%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색식에서 발견된 종목은 화면처럼 검색식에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걸로써 오전 ABL 바이오에 대해서 시가 트레이딩 3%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5분선 또는 1분선을 가지고 추세만 쫓아가면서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쫓아오고 있는 1분봉인데요. 확인하시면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도하시는 방법 사용하시면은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짧게 2%에서 3% 또는 급속히 상승을 하면서 5% 이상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의 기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가 제공하는 검색식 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9시 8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9시 5분 이후에 딱 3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분봉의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만 잡고 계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다. ABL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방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잡혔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등락 차트입니다. 오전 시가를 형성하고 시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형성됐죠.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서 37만 7천원의 종목 39만 1,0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4,000원, 즉 한 4% 이상 수익 이 종목으로도 확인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1분봉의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4% 매도의 시그널이 나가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에게 조건식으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 신청 후 링크 받아가시면은 다음 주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종목이죠. ABL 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플러스 수익 가져가시고 계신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반까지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지금 9시 33분이 후에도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는지 살펴보면 그래피라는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피 종목 어떻게 됐죠? 오전에 시초가 이후에 밀렸다. 다시 시초가 반등하고 박스권 이후 돌파하면서 검색식에 어떻게 됐죠? 검색이 잡혔죠. 검색이 잡히면서 11,300원의 종목 11,800원까지 상승하면서 4% 이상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검색식이 뜨면서 9시 반이 지난 이후에도 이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10시가 되기 전에 마지막 종목이죠. 3빌리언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 화면이 뜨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시초가 매매 역시 정확한 타점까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8,850원짜리 주가 9,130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2% 정도 수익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기 때문에 3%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 지금 9,170원까지 올라왔네요. 그래서 9,200원 딱 여러분들에게 3% 이상 확정 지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던 종목이 3빌리언이다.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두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10분 이전에, 한 종목은 9시 30분에, 마지막 종목은 10시 이전에 소개시켜드리면서 네 종목에서 적게는 3%, 많게는 5%까지 수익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시가 트레이딩 검색 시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 체크 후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의 수익의 히든카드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모델솔루션의 기본적인 분석, 로봇 산업의 숨겨진 투자 기회 모델솔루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하드웨어의 로봇 제작소에서 이제는 국내 산업의 핵심 부품 공급자로서 성장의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는 회사가 모델솔루션, 거기에 걸맞게 주식시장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 모델솔루션 기업 한번 알아보면은 모델솔루션은 원스톱 하드웨어 솔루션 제작 기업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로봇 하드웨어를 제작하는 전문회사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하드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특히 디자인, 엔지니어링, 프로토타입, 시제품이라고 하죠. 그리고 금형, 소량 생산, 위탁 생산에 이르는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가 모델 솔루션이고요. 고부가가치 산업 중심의 사업 구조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하드웨어 개발 전 과정에 걸친 통합 서비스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로봇 테마주 편입 이후에 투자자의 관심이 집중되었고 이번 2025년도 로봇 월드에서 초경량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공개하면서 시장의 관심이 더욱더 높아진 종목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핵심 사업 영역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 전자항공 분야에서 고정밀 전자기기 부품 제작 및 설계를 할 수 있고 항공우주 산업용 경량 부품을 제조하기도 합니다. AI device를 통해서 헤드셋, 프로토타입, 즉 시제품을 만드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메타버스와 하드웨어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자율 이동 로봇의 핵심 부품을 개발하면서 산업 자동화 수요 증가에 대응하고 있으면서 물류 제조 분야에서도 솔루션을 확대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메디컬 디바이스를 통해서 의료기기 정밀 부품을 생산하고 헬스케어 시장에 진출을 확대 모색을 하고 있는 회사가 모델 솔루션입니다. 정체되어 있던 순이익 그리고 영업이익에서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좋은 기회 2025년도 하반기에 맞이했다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주가가 선반영으로 움직이고 있는 회사가 모델 솔루션입니다. 그럼 이런 모델 솔루션의 기술력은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해 보면은 완제품 수준의 외관 구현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야기 드렸듯이 로봇 하드웨어의 제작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디자인과 소재 그리고 마감까지 완벽한 공정을 갖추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완제품 수준의 외관을 구현할 수 있고요. 미세 공차 제어 및 고품질 표면 처리라고 하죠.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마감하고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런 기술도 보유하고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 특히 7일에서 14일 2주 내에 시제품을 신속하게 제작 가능한 국내 유일한 기업이 모델 솔루션이면서 방금 이야기 드렸던 색상, 소재, 마감 전문 컨설팅 서비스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더불어 주가의 상승은 K 휴머노이드 연합 참가의 의미를 두고 있는데요. 로봇 생태계 내에서의 전략적 포지셔닝을 차지하고 있다. 특히 국내 주요 로봇 기업들과 함께 휴머노이드 생태계 구축에 참여하고 있고 가장 전문 분야죠. 로봇 하드웨어 설계 및 제작 분야에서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시제품 제작 및 소량 생산 능력으로 로봇 개발 초기 단계에서부터 참여하면서 정밀 부품 제조 기술까지 갖추고 있는 국내 유일의 기업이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내용을 통해서 투자 가치 상승 요인 알아보면 로봇 테마주로 우선 편입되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래서 로봇 테마주 중에서 가장 상승률이 낮은 종목이 모델 솔루션이고요. 2025년도 우리 로봇 시장이 13조 원 규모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엔비디아 잭슨과 아이삭, SDK 등 글로벌 로봇 플랫폼과 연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회사가 이번 오늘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모델 솔루션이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하셔야 된다. 국내 기업이 주식시장에서 호재로 인식되는 부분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의 협업 가능성인데요. 첫 번째, 엔비디아 로봇 플랫폼과 연계가 가능합니다. 엔비디아 잭슨 엣지 AI 플랫폼이 확산되면서 모델 솔루션의 정밀 프로토타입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엔비디아 파트너십 확대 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이 모델 솔루션이다. 또한 아마존 로봇 인프라도 확장되고 있는데요. 물류 자동화를 위한 로봇 투자가 확대되면서 시제품 및 소량 생산의 기회가 주어져 있고 글로벌 물류 자동화 트렌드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당사이면서 구글과도 협업이 가능한데요. 구글의 클라우드 기반의 로봇 솔루션에 참여가 가능하다. 모델 솔루션의 하드웨어 설계 역량을 활용해서 구글의 소프트웨어와 모델 솔루션의 하드웨어가 결합하면서 수혜가 가능하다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델 솔루션은 국내외 로봇 산업 성장과 함께 기회를 맞고 있는데요. 급성장하는 로봇 시장 4차 산업 혁명으로 로봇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고령화 인력난으로 자동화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으면서 로봇 시장도 국내 로봇 시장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모델 솔루션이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던 경쟁력이 있죠. 원스톱 하드웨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자율 이동 로봇 AR medical device에 신규 참여하면서 기업 가치가 퀀텀 점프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 지금 맞고 있다. 주가가 선반영하는 모습으로 우상향하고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언급해보면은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모델 솔루션은 직접적인 AI 플랫폼 기업은 아니지만은 로봇 AI 하드웨어 생태계의 핵심 부품을 담당하면서 간접 수혜가 기대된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로봇 하드웨어 설계 및 제작에도 전문적인 역량을 발휘하면서 대기업 협업을 통해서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 구글, 엔비디아, 아마존과 협업을 이루어질 경우 엄청난 주가 상승의 여력이 존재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여력이 존재하는 회사가 모델 솔루션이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으로 아웃라인 잡아드렸는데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